자, 오늘 신화도전 갑니다. 진짜 신화 여태까지 몇 번 실패했냐면 진짜 진짜 미친 듯이 실패했습니다. 진짜 신화 보시면은 실패한 게 24번 중에서 지금 21번 실패. 제 이 패키지로 신화 도전까지. 오늘은 진짜 하나 안 뛰고 나 여태까지 한 번도 못 뛰어봤거든? 1승 20패야. 한 번도 못 뛰어봤어요. 그리고 제값 주고 받았어요. 책 받아서 바꿨어요. 자, 일단 얘는 뭐 가뿐하게. 좋았어. 반반. 자, 요게 중요해. 요게. 요게 반반 나왔으면 좋겠다. 요게 반반 나왔으면 좋겠다. 제발! 한! 여기서 이게 일찍 뜨면은 제발. 느낌이 좋아. 느낌이 좋아. 일찍 떠줬어. 좋았어. 아까 그렇게 실패를 하더니 이게 역시 여기서 바로 또 뜬다면은 이제 몸뚱이가 모자라니까 최대한 재료를 만들어가지고 한 방에 갈게. 느낌이 좋아. 야 진짜. 야 오늘 느낌 좋다. 오늘 느낌 좋아. 느낌 왔어. 야 조금만 더 모아가지고 지금 벌써 2번 도전할 수 있어 지금. 느낌 좋아. 저번에 연달아 6개 실패했을 때 진짜 멘탈 나갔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솔직히 <laughs> 연달아서 6번은 실패 안 하겠지. 한 2개 정도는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. 요거 다 나오면은 2개는 성공하겠지? 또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4개 살게요. 4개 사고 정화수도 좀 사자. 정화수도 좀 사가지고 이제는 실패를 대비하는 자세가 돼버렸다. 여기서 또 바로 떠줘서 또 모자랐으면 좋겠다. 또 모자랐으면 좋겠다. 또 모자랐으면 좋겠다. 모자랐으면 좋겠다. 간절하게 좋았어. 이거 받았고. 제작소 지금 몇 개 있어? 12개 만들 수 있다. 12개면은 잠깐만 있어봐. 한 개는 만들 수 있지. 세공술에서 원, 딱. 하나는 떠야 된다, 진짜. 떠야 된다.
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.
책 12개로 도박하자고? 그래, 씨, 열받았다. 도박해버린다, 진짜. 아니, 이렇게 안 뜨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. 화나서 안 되겠다. 책 12권 저거 전설 뜰 때까지 도박할게요. 12권이면 몇 번 할 수 있지? 3번인가? 4번 할 수 있어? 4번이면은 충분히 하고도 남아요. 4번이면은 하고도 남고 남고 남아요. 지금 전설 2개 나올 것 같다. 4개에서. 4개 만들었습니다. 갑니다. 여기서 죄다 영웅 나오면은 진짜 내가 똥손이야. 전, 설! 그렇지, 하나. 자, 하나 더.
그렇지! 됐다! 성공했어! 이번 도박은 성공적이야. 하나밖에 안 나올 거 지금 두 개 만들어냈죠? 이제 신화 도전 가겠습니다. 세 번이니까 한 번은 뜨겁지. 아, 진짜 신화. 내 손으로 신화 한 번만 띄워보고 싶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 도전 가능. 깔끔하게 딱 세 번 도전할 수 있게 나왔어요. 첫 번째 도전. 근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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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적같이 세 번밖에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? 돈도 300밖에 없어. 하늘에서 딱 세 번만 하라고 딱 던져준 거야. 어떻게 300만 원밖에 없냐고. 이게 한 번에 100인데. 진짜 미친 우연이야 지금. 지금 미쳤어. 신아. 내 손으로 진짜 한 번만 띄워보고 싶. 진짜 한 번만 띄워보고 싶다. 진짜로 진짜로 신화야. 제발 제발. 원. 괜찮아요. 원래 첫 번째는 바로 뜨면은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안 뜨는 거고 이제 뜹니다. 두 번째는 뜰 거예요. 두 번째 뜨겠지? 두 번째 뜨겠지? 영롱하다, 영롱해. 괜찮아요. 원래 세 번의 기회를 줬기 때문에 세 번 안에 진짜 극장골. 두 번 정도는 터져도 괜찮아. 이제 뜨면 돼. 지금이야. 오히려 좋아. 재물 두 번이나 맞춰줬기 때문에 이제는 뜰 수밖에 없다는 거.
바르도릴 5분 전입니다.
<laughs> 아, 진짜 이제 제발 또 자존심이고 뭐고 없습니다. 제발. 신화 한 번만 진짜 뜨고 싶어요. 진짜. 아, 제발. 한 번만 진짜. 한 번만 떠 진짜. 다음에 더 말하지도 않아. 한 번만. 한 번 진짜. 한 번만 딱 떠줬으면 좋겠다. 단 한 번만.
한 번만이라도 다 한 번만이라도 그대를
제발! 24번 실패해가지고 책 2개. 또 10개를 모으면은 신화 영혼석 또 줘요. 이렇게 55,000원짜리 15만원치를 샀는데 나온 거는 없네요. 저 패키지 사지 마세요, 여러분. 안 좋은 것 같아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